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평택 포승지구 생활대책용지조합에서 코로나십구로 인한 부동산 경기 침체 등의 어려움으로 평택도시공사의 분양대금 납부 조건 변경과 유예 등을 요청했습니다. 평택시 의회는 시와 평택도시공사, 조합과 함께 의견 조율을 위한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평택시 의회는 포승지구 생활대책용지 분양 관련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좌장인 강정구 부의장과 이병배 의원, 시청 관계 공무원, 평택도시공사 관계자, 생활대책용지조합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간담회는 생활대책용지조합에서 코로나십구로 인한 부동산 경기 침체 등의 어려움으로 평택도시공사의 분양대금 납부 조건 변경, 유예 등을 요청한 건과 관련해 양측의 의견을 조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그동안 대출받은 뭐 이자도 그렇고 또 이제 지금 납부 기일도 지금 다가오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생활대책으로 어, 용지를 분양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은 혜택을 못 보는 그런 형태로 지금 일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제
조합원들은 생활대책용지 분양대금 납부 조건 변경과 납부 유예, 지연 손해금 감면, 연체 이자율 인하 등 분양 조건 변경을 평택도시공사에 요청했습니다.
지금 이분들이 뭐 십 년을 가질 거야, 몇 년을 가질 거야, 어째서 건물을 질 거야. 그러면 손해를 최소화될 수 있도록 서로 현명한 타협이 이루어져야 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평택도시공사는 생활대책용지조합의 요구사항에 대한 검토 의견을 설명한 후 추가 질의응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조합원들에게 국민권익위원회에 민원을 제기해 조정 신청을 할 것을 권고하며 시와 경기도시공사도 함께 협력해 보겠다고 답했습니다.
저희 때문에 그 불편을 겪게 되신 데 대단히 송구스럽게 생각하고요. 저희가 한번 실무하고 저 경기도시공사하고 한번 다시 한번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포승지구 생활대책조합은 황해경제구역 평택 포승지구 내 위치한 근린생활시설을 생활대책으로 분양받은 이주자로 네 개 조합 백십삼 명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자영업자들뿐만 아니라 생활대책 용지를 분양받은 주민들도 경제적 어려움이 많은데요. 강정구 부의장은 평택도시공사에서 조합과의 원만한 합의를 위해 공동시행자인 경기주택도시공사와의 협의를 통해 조합과의 의견 조율에 힘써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김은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
보다 더 편리한 도시와 신뢰할 수 있는 환경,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 사람 중심, 새로운 용인을 만들어갑니다.